자 그러면 일단은 한 바퀴를 돌았는데 어떠십니까? 좀 아쉬우시면 좀 여기 더 있어요 많이.
남아 있어.
그러면 한 바퀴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더 돌죠.
그럼 다시 다시 또 나부터?
이번엔 반대로 한번 돌까요? 응.
그래?
아니면 이렇게 돌면 또 언니
아 그래?
응.
응.
자 그러면 응.
미음 미음 씨.
뭐 이미 중간에 얘기 다
미음 미음 씨.
뭐뭐시
했는데 뭐.
난
본인의 빠순 생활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사건이
충격적이었던 사건.
왜 자꾸 이런
있다면?
왜 이런 것만 했어?
거만 걸리냐?
아 충격적인 사건 있죠.
어.
영통을 하는 날이었을 거예요.
어.
제가 그날 영통을 하는 날이었어요.
어.
그날 퇴근을 하고 집에 도착을 해서 준비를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날따라 몸이 안 좋아가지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정말 너무 피곤한 거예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정말
무서워.
뭔데?
잠깐 누워 있었는데 전화가 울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화 받았어?
뭐야 그게? 어머.
자, 전화가 울려서 왔는데 그 영통 그 회사에서
응.
어 테스트.
전화를 어, 테스트 전화를 준 거예요.
어.
다, 다행히도.
어. 어.
그래서 그 전화에 깨가지고 그 전화 깼는데 그리고 화들짝 놀라가지고 깼어요.
어 소름 끼쳐.
근데 잠 그러니까 그날따라 몸이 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잠도 제대로 안 깬 상태에서 진짜 그 퇴근하고 와가지고 그 찌든 모습 있죠. 그래가지고 후드를 급하게 뒤집어 쓰고 머리도 머리도 약간 그래가지고 후드를 아예 뒤집어 써가지고 꽉 묶어가지고 얼굴만 요만큼만 내놓고 <laughs> 요만큼만 내놓고 영통을 시작, 하기 시작했어요.
어머. 응. 응. 음. 응.
근데 웃겼던 거 자다 깼잖아요.
어.
그리고 그거 하고선 테스트 영통 하고서는 바로 시작했거든요. 잠을 깬다고 근데 준비도 1도 안 하고 정말 생짜로 그냥 한 거예요. 그냥 그냥 나는 거기 내던져진 거야. <laughs> 그 영통 앞에.
1대1이었어 아니면 1대 다수?
1대1이었지.
1대1이었지.
어.
아 1대 다섯, 아 1대1이었어.
아니야 1대1이었어.
1대1이었어. 1대1이었어. 근데 그랬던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 아이가 날 보고 막 웃는 거예요.
응. 어.
그러더니 막, 막 웃어요.
보자마자?
그래서 아 왜? 이랬더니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후드티를 왜 그렇게 쓰고 있냐고.
응. 아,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약간 오비소녀 같은 어, 그치.
아.
그래서 어, 어, 어 귀엽다 이렇게 웃고 있는 줄 알아요.
응.
어 그래. 아, 아, 왜 근데 왜 그러고 있어라고 하는 얘기에 제가 어 추워서
아.
거의 약간 해녀복 같은 상태였을 거 아니야. 요만큼만 요만큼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만 요렇게 보이고 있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추워서 그랬어.
왜, 왜 진실되게 얘기하지 않았나요?
추- 추워서 그랬어라고 해서 넘어갔던 적이 있어요.
아. 아우.
어허.
제 제일 충격, 그러니까 저 스스로가 되게 충격받았던 사건이에요. 아 이거 이렇게 자, 긴장감이 없나?
진짜 소름 끼친다.
이렇게 긴장감이 없었나?
야, 그때 못 깼어 봐.
어.
어, 그러니까 난 너무 <laughs> 저 스스로에게 너무 충격받았던 사건이에요.
와우.
이게 돼?
나도 가끔 그런 상상을 하곤 하는데 실제로 벌어지는구나.
이게 돼? 이게 돼? 이게 돼? 이게 돼? 라고 했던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와.
음.
그래도 해서 다행이었네.
어, 그래도 잘 그래도
다행이다.
아.
마무리되고 그렇게 뻥 걔는 그냥 영원히 그렇게 알고 있어요. <laughs> 그냥 좀 추웠나 보다 그냥 이러고 알고 있어요.
집에 보일러를 틀어야 되겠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서 이진 씨.
이번엔 뭐가 나올라라.
짜잔. 내 인생 첫 오빠는 지금 뭘 하고 먹고 사는지.
아, 지금 뭐 하고 사는지. 와, 개최악 질문. 어... 인생 첫 오빠 누구 누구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인간은 인간이어야지. 아, 그러니까 인간이지 당연히 인간이긴 해.
인간 인간이어야지.
그래, 내 2차원에도 오빠가 많긴 한데 인간이시지.
인간이어야죠.
그분은 여전히 가수를 하십니다.
음.
음.
아, 활동하니?
가끔 판 내던데?
아, 그래?
응.
음.
음.
사람이다.
어, 사람이 할 말이 없어. 왜냐면 자세한 얘기를 하면 누군지가 특정되잖아.
아, 아.
음.
그냥 여전히 가수를 하십니다.
음.
어.
음.
그치.
밥은 먹고 다니시네요.
어.
음.
밥 잘 먹고 다니지.
그렇지.
아유 그럼요. 그분은 잘 드시죠.
아유, 아, 거기는 잘 다니시지.
아유.
잘 지내시는가요?
잘 사시지.
음.
어?
잘 지내시는가요?
그러시지 않을까? 어, 지금 콘서트 하러 가셨지 않았나 싶은데?
응. 그래?
와우.
아 특정될 수 있어. 조심해.
아, 맞네. 그분이 만드신 노래를 후배들이 아주 열심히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응. 아, 그렇지.
오.
응.
실력이 있었으니까.
그쵸? 음.
그랬다.
그랬다고 한다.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끝났는데?
아.
이건
이건 빨리 넘어가자.
어, 너무 빨리 끝났는데?
뭐, 이건 뭐.
빨리 넘기고 자, 그러면 보미 씨 다음 질문
예.
어?
뽑아주세요. 짜잔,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라라라라라.
빠순이로서 소속사나 관계자가 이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혹은 이건 좀 제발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
비슷한 것 같다.
아 이거 진짜 할 말 진짜 많은데 이건 다 하면 안 돼요?
아까 아까 그
<laughs> 이거는 이거는 혼자 하기엔 너무 그렇네.
그래, 그냥 이건 에브리바디 다 해도 돼.
어, 우리 한번 토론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이게 제일 길 것 같은데 근데.
하,
어.
우선 뽑으신 분 얘기, 어 얘기해보자.
일단 뽑으신 분이 먼저.
난 그냥 웃긴 일화 같은 거 얘기하고 싶은데 왜 나한테 자꾸 이런 시련이? 나는 사실 이런 거 너무 깊게 생각하면 <laughs> 탈파하고
응.
갈바발래.
싶어지기 때문에 일부러 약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러고 그냥 그 순간에만 아 개빡친다 하고 잊어버린 사람이거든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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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걸 계속 생각하면 난 너무 깊게 들어가.
음.
음.
아, 그럴 수 있지.
어 웃긴 걸 뽑아.
그래, 그러면.
그래, 뭐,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어, 이거는
뽑으신 응.
나중에
나는 간단하게 얘기하고 여러분이 한 번씩 하고 싶다고 하는 거 아니야? 응, 그러면 내가 간단하게
그럼 얘기해도 돼. 그럼 자, 모모 얘기해도 돼.
아하.
내가 간단하게 먼저 얘기할게요.
응. 응.
어, 지금 소속사에게 바라는 건 네, 노력해 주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노력해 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 하지만 노력의 방향이 잘못되었습니다. 예, 가끔 정성 들인 컨텐츠가 아니라 어설프더라도 늘 꾸준히 볼 수 있는 컨텐츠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고정된 날짜로 내가 매주 달라고 하지 않아.
음.
매주 불가능한 거 아니까. 근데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정기적인 컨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응, 그 한 달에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거 모든 모든 기획사에 해당되는 거야.
응.
각 짜여지고 화장 풀 메이크업 돼 있고 준비된 장소 이런 거 아니어도 돼.
응.
그냥 회사 회의실 같은 데서 보드 게임만 해도 돼.
어, 그거 내가 완전 생각했던 거야.
어. 네, 그냥 애들끼리 모여서 보드게임하고 애들끼리 신상 과자 한번 먹어보고 이런 식으로 가볍게 라이브 같은 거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인 컨텐츠를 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너무 필요해요.
음.
팬들은 하염없이
이게 빠순 빠순
응. 응.
기다리기만 해.
영업할 때 이게 꼭 필요한 거야.
맞아,
이게
어, 정말.
맞아.
음.
새로운 팬들을
이게 뭐가
응.
영입하기 위해서
있냐.
응.
음.
이 멤버들 간의 관계성, 이 멤버의 성격, 이 멤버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웃는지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컨텐츠가 필요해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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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음.
그걸 항상 바래왔어.
음.
그러니까 각 잡지 않아도 돼. 그냥 잠깐 라이브 15분짜리 해도 돼.
응.
이거 너무 공감돼.
그냥 응,
응,
어.
애들끼리 모여서 내가 뭐 오늘 먹은 아침, 점심, 저녁 이런 것만 읊어도 돼, 솔직히.
응, 응,
그냥 다 같이 일 그냥
음. 음.
응.
응, 응.
연습 끝내고 야식 먹을 때 그냥 잠깐 켜서
응, 응,
어, 야식 잠깐 한번
수다
응, 응,
먹고,
떤다든지.
그러니까 이, 나는 이 말에 하나 더 보태자면 자기네들은 맨날 본인들 보니까 재미없다고 생각하는데 팬들은 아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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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맨날 색다르잖아.
어, 그래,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냥 모여있어서 지들끼리 와글와글 하는 것도 그냥 재밌단 말이야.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걸 그냥 해줬으면 좋겠는 거지.
맞아요.
응, 응, 응.
응.
사실 뭐 우리가 그 사실 생각해보면 콘텐츠 중에 뭐 진짜 각 잡고 해가지고 그런 거보다도 사실은 진짜 별거 아닌데 지들끼리 놀고 있는 모습이 제일 재밌고 기억에 많이
어, 맞아,
맞아.
남아요.
맞아.
그걸 제일 좋아해요.
어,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 우리가 무슨 돈을 처바라는 콘텐츠를 바라는 게 아니야.
맞아.
응.
어, 어, 그래, 어,
그러니까 막 그런 데서 멤버들 간의 관계성도 나오고 캐릭터 해석도 나오고 이제
응.
음,
야 얘네
그다음에 뜬금없이 이렇게 뱉은 말. 어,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어,
한 번만 봐봐라
응,
어,
하고 내가 이제 다른 팬덤한테 영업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고.
응, 응, 응.
응.
근데 응, 어, 없다.
그냥 아니, 어, 없어,
없다.
아, 뭐 또,
어 없다.
없다.
없어,
글자를 써야 돼.
얘,
돈이 없다 이게 아니고 콘텐츠가
어, 어,
없다,
없다.
어 없다. 어 없다.
아니, 그러니까 얘를,
영업할 건덕지가 없다.
없다.
얘네 얘네 뭐 봐야 돼. 그래서 내가 어 뮤비 어 뮤비 안 돼. <laughs> 뮤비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이브 봐, 안 돼. 절대 거기에 들어가선 발을 넣어선 안 될 것이야. 내가 보고 깜짝 놀랐던 그 옛날 뮤비? 어, 안 돼, 그거 안 돼.
아니 근데 그건 모든 아이돌 마찬가지야. 데뷔 뮤비는 보는 게 아니야. 데뷔 뮤비는 보면 안 돼. 그거는 뉴비들한테도 얘기해주고 싶어요.
어.
내가 못 봤던 아이돌의 최초의 태초의 모습?
어.
안 봐도 돼 그런 거. 보지 마세요. 보지 말라고.
그러니까 나는 영업할 영상이 필요하다 이거지.
그걸 그걸 보고 싶으면 좀 깊이 사랑하게 된 뒤에 보세요.
맞아 맞아. 응. 뒤에.
제가 뭘 해도 너무 이뻐,
응, 응.
어.
귀여워, 멋있어 할 때 보세요.
어.
그럼 그때 가면 어 너무 귀엽다가 될 테니까 그때 보세요.
그래 똥 싸도 귀엽다 할 때 보라고.
아니 그건 좀 그건 싫어요.
그러니까
응.
어.
아까 돈을 쳐바른 컨텐츠를 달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달라는 거야. 만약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그 뭐야 댄스를 찍어요.
응.
챌린지 만약에 챌린지 댄스를 치고 그러면은 그 챌린지 찍을 그 댄스를 준비할 때 어
Behind behind behind.
어 맞아.
그런 모습을 하라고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래. 그래서 내가 그냥 연습실에서 니들끼리 연습하는 거라도 찍어서 올려라라고 하는 거야.
어 찍어서 하라고.
그러니까 춤 잘 춰. 그럼 춤추는 거 그냥 보여줘 자주. <laughs> 뭐 꼭 굳이 여기 뭐 3분짜리 노래 먹고 3분 다 맞춰가지고 찍을 필요 없이 그냥 어 그냥 한 30초도 괜찮으니까 연습할 때 핸드폰 있잖아.
어, 말 잘할 필요 없어.
요즘 핸드폰 고화질 잘 되는데 이런 걸로 대충 찍어서 올려. 누가 그거를 뭐 다 풀 메이크업하고 의상까지 다 갖춰 입고 굳이 그 딱 그 뭐야 그 갖춰져 있는 스튜디오 같은 데서 조명 딱 때리고 안 해도 된다고. 그냥 그냥 연습실에서 해도 된다고.
물론 간혹 가다가 뭐든지 불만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냥 뭘 해도 불만이에요. 어쩔 수 없어.
줘도 불만이고 안 줘도 불만이니까
그러니까 주고
저 주고 불만.
일단 줘.
어 일단 줘봐. 우리가 알아서 해볼게.
일단 줘, 줘봐.
먹는 거 우리가 알아서 먹을 테니까 좀 줘봐.
내가 항상 말하는 게 한 시간짜리 컨텐츠를 찍고 편집하지 말고 그냥 줘. 우리가 알아서
아 맞아
알아서 볼게
편집할게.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우리가 알아서
알아서
그
편집해서 영업할게.
편집해서 할게.
줘 원본에.
내가 제일 부러웠던 게 뭐냐면 그 우, 우- 웃긴 거 모음집? 그
아
음.
팬덤마다 모음집이 있는데 그 모음집은 걔네들이 막 이만큼 만들어 놓은 거를 쓰는 게 아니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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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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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갖고 그거 팬이 만드는 거거든.
맞아 맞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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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있다고?
맞아요.
아니 예능의 기본 아니에요? 원래 예능 한 6시간 촬영하고 그거 편집해서 재밌게 만드는 거야.
근데
원래 그런 건데.
근데 소스가 어,
어, 없어. 어 없어.
없어 없어.
없다.
아무것도 없다.
없다.
없어.
달라.
없다. 친구가 너 요즘 아이유 누구 아니? 얘 누, 누구 누구야?
어.
라고 하면 아 그래? 라고 하면은 이제 걔는 그걸 한 번이라도 검색해보고 아 얘 모모가
음.
응.
요즘에 관심 있는 누구라더라 했- 했는데 이- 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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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룰을 좀 제대로 만들어서 그 룰을 조금 지키면서 했으면 좋겠어.
응.
그 룰을 좀 체계적으로.
응, 응, 응.
아니 물론 이게 뭐 엔터 사업 자체가 뭐 들쑥날쑥하고 변수가 많은 건 너무나 잘 알지만 근데 적어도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룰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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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좀 <laughs> 니들 마음대로 할 거면 <laughs> 왜? 지들 마음대로 할 거면 왜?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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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이랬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이벤트를 할 때 조금 이 사람을 뽑는 기준이 명확했으면 좋겠다.
음.
그냥 랜덤으로 뽑는 건지 정성으로 뽑는 건지 맨날 뽑는 사람만 뽑는 건지.
아,
예.
이거 이거
아, 나 하나 더 있는데 얘기해도
어,
나갈 수 있는
돼요?
어, 어.
나갈 수 있나? 제발 그리고 좋은 날 초치지 말아라.
아, 아.
제발.
아, 와, 맞네요.
제발 뭐 있는 날에 초치지 좀 말아라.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뭐가 문제지?
맞네, 맞네.
이 동네도 슬픈 동네, 슬픈 전설이 있어요.
아, 대체 무슨 왜 그러는 거지? 왜 다들 기분 좋은 날 초를 항상 쳐가지고 기분을 항상 더럽게 만들어?
기념일마다 사고를 치는 회사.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대체?
그리고 그리고 그거를 안 보고 싶은데 자꾸 끌어와 누가.
어, 그러니까.
와, 와, 와,
아무튼 그래요.
음, 음,
와.
이렇게 와 이건
너무 웃기다.
아 그리고 그냥 이건 마지막
음.
이렇게요.
딱 하나. 제발 물건이든 영상이든 뭘 만들 때 스펠링 확인부터 합시다.
아이고.
아,
아.
와
2차 검수, 2차 검수.
어, 그러니까 제발 오탈자 없었으면 좋겠어.
제발 제발 이건 기본.
2차 검수.
언니 저 그 멤버 많은 걸 좋아해요. <laughs> 멤버가 빠진 적이 있어.
뭐라고?
앨범
멤, 어머, 앨범에서 멤버가
멤버가 빠진 적 있다고?
앨범에서 멤버가 한 명이 없어가지고 팬들이 미친 거 아니냐고.
어머 어떡해? 아니,
앨범 다시 뽑았잖아. 미쳤냐 SM?
아 멤버를
정신 차려라.
이거 일하 그 소속사마다 다 있는 게 너무 웃겨.
다 있어 맞아.
미친 거 아니냐고.
빨리 틀려가지고
맞아. 걔 뭐 틀리는 게
어머 어머.
스펠링
지금
아니야.
스펠링 일상이야. 근데 멤버를 빠뜨려? 어떻게 그럴 수가?
그거 좀 그거 그거 좀 심했.
차검수 좀 해라.
우리 내 우리 애들은 아닌데 방탄도
응, 응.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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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포스터가 있는데 <laughs> 멤버가 일곱 명인데 여섯 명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대문짝만하게 다 걸어놓은 거야 이미.
맞아 맞아 그런 적 있었어.
어머, 어머, 진짜?
어.
멤버를 빼먹었어?
네, 한 명을 뺐어요.
어, 어 맞아.
단체 사진인데 한 명이 없다고.
아니 소속사 직원이면은 직원이 많잖아. 그 누구 하나 이상.
왜, 왜 만드는 거야?
2차 검수를 하라고 2차 검수를.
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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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심했다 근데 멤버 빼 포즈에서 빼먹.
잘 아는 애를 데려다 놓고 감수시키란 말이야.
제 친구가 제 친구가
아, 이건 뭐 앨범에 나갔는
스펠링 스펠링 일상.
어 제 친구가 그 멤버에 빠진 멤버의 팬이었어요.
응, 응. 팬이었어?
그래서
아이고. 어.
걔가 누구였는데?
걔가 3일 밤낮을 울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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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석진이.
그걸
아이고.
아이고.
정정이 안 됐어?
맨날 빠지는 멤버를
아 씨.
아이고.
한두 번이 아니었대.
진짜 너무한다.
세 번인가 빠졌대요. 그 포스터에서 빠지고
진짜 너무한다.
어.
그 개인 컷으로 나오는 그 앨범 자켓에서도 빠졌다 그랬나?
그럼 근데 분량이 완전히 차이가 날 텐데?
미쳤나봐.
그러니까요.
어머.
이해가 안 돼.
이쯤 되면 아니냐? 이쯤 되면 회사에서 뭐 버림받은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뭐 그러니까 뭐 탈퇴 예정이냐 이런 말까지 나왔었어요. 어.
아, 아예 없으니까.
어, 탈퇴 예정이냐.
어...
예.
단체 사진에서 멤버가 빠질 수 있냐고요.
아이, 어머, 이게 웬일이야? 야, 이거 좀 심한데?
좀, 좀, 저건 좀, 심지어
이게 실화입니다.
어머.
작은 회사도 아닌데.
예, 예.
세상에.
심지어 앨범이었다고 앨범.
저럴 수가 있냐.
포스터 아니고 앨범 앨범.
야, 스펠링은 뭐 약과였네.
예, 예.
스펠링 정도는 일도 아니죠 뭐. 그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실수야.
멤버, 멤버를 빼먹기.
어, 멤버를 빼먹어. 아니, 아니 무슨 나홀로 집에도 아니고 촬영할 때 멤버 안 데려갔냐고.
두고 갔어. 두고 갔어.
어?
아, 웃겨.
숙소에 멤버 하나 두고 갔냐고요. 어떻게 사진에서 멤버를
너무 웃긴데?
멤버수 체크리스트 아니냐고.
뺄 수가 있어.
어. 자, 와. 자, 그러면 다음.
아.
음.
어 뭐야 질문 이렇게 많아?
아주 많아. 어. 그리고
세 바퀴 돌아요?
세 바퀴 돌아도 되는데.
하고 싶구만. 해도 남을걸 아마.
어, 나오는 때까지.
짜잔. 팬사에서 멤버에게 들어본 황당한 말이 있다면
짠. 들어본 황당한 말이 있다면.
있다면
황당한 말.
넌 이런 걸 하고 싶었던 거지?
어?
그래. 내가 이걸 뽑고 싶었다고.
이거 그럼 한 번씩 다 해. 한 번씩 다 해.
일단 일단 걸리신 분.
황당한 말.
응.
황당한 말 뭐 있지?
있을 게 있나?
나 너무 많아.
나 너무 많아.
많아?
나 너무 많아.
많아?
나도 너무 많아.
그래?
언니도 내 거 알 거야.
어.
아 그래? 어, 일단은 자 해보시죠.
어, 난 팬싸는 아니긴 한데 말해도 되나?
일단 해 해보고. 어.
얘- 얘기해봐. 얘기한 적 내가 생각하고 해볼게.
아, 그래 그럼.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저희가 그 개인 메시지를 주고 받을 수 있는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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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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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시지 어플을 했었었어요. 개인적으로 주고 받을 수 있는 어플을 했었었는데 거기서 이거 팬사랑도 관련이 있네요.
응. 응, 응, 응,
어쨌든 근데 뭐 어, 그, 거기서 근데 제 닉네임이 모모잖아요.
응, 응.
모모여가지고 <laughs> 다른 멤버한테 들은 그 멤버한테 들었었나? 어 일본인인 줄 안 거예요. 근데 제가 말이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아,
한국어로 그렇다고 해서 한글을 그렇게 못 쓴다고 생각하지도
아,
응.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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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않는데 어
아, 그거 너무 웃겼어.
어, 어.
근데 저를 일본인으로 생각을 했대요.
아, 모모니까.
그래서 아 그래
한국말로 그렇게
아,
어 그래 그래서 그
잔소리를 많이 하는데.
어,
어.
얘기를 다른 멤버한테 했었어요.
어, 어.
그 멤버가 나를 일본인으로 알, 아, 알았다.
일본인 알았다고?
근데 그 멤버가 <laughs> 쉴드를 쳐준다고 모모가 많아요.
응, 응. 뭐?
모모가 많아요.
모모가 많아요.
모모랑 닉 쓴 사람이 많다고.
아, 아,
모모가 많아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더 킹 받는 거 아니야?
모모가 많아요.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했더니 아 했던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아, 모모가 많아요는 뭔데?
모모가 많아요.
이제 좀 흔한 어떻게 보면 흔한 닉네임이기도 하지.
아, 흔 흔한 닉네임이라서
그게 근데 거기서 나올 말이야, 그게? 모모가 많아요.
모모가 많아요. 그게 더 황당하다.
그 나름의 나름의 변이었 어, 그러니까 그 친구를 변호해주고자 하는 그 친구의 아름다운 마음이었다는 것을 알기에
아, 음, 음.
누가 말했는지 알 것 같아.
어 정답입니다.
아, 그래? 말하지 않았는데.
말하지 않아도 정답이에요.
누군지 알 것 같아.
말하면 100% 맞출 것 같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제가 예전에 지나가면서 한 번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
옛날에.
눈빛으로 이미 알았어.
네, 음, 그분이에요.
알 것 같아요.
그분이에요. 그분이에요. 그분이에요.
얘기해보세요. 아니 너 먼저 얘기해. 나, 나 너무 많은데 언니 뭐하지?
너무 많아.
그렇게 많아?
신났다 신났어.
그렇게 많아?
나 너무 많아.
그렇게 많다고?
빨리 몇 가지 차 털어줘.
응.
빵빵 터지게.
어, 첫 번째는 입사권이었고요.
에피 어? 입사권이야?
두 번째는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해봐.
응.
첫 번째는 입사 권유였고요. 두 번째는 그 입사 권유에 대한 조언이었고요.
어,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제 연애관에 대한 얘기였어요.
어. 연, 뭐? 연?
연애관. 연애관.
연애관,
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연애관. 어.
언제 쓰리 털어주시죠.
어, 다 털어?
다 털어.
털어, 털어.
다 털어.
첫 번째는요. 예, 직장인 빠순이들이 보통 멤버한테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나 너무 힘들어. 회사 다니기 싫어.
음.
응,
네, 힘낼 수 있게 응원해줘. 이런 식으로 요청을 많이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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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도 그냥 누나 힘내. 내가 뭐 애교 부려줄게. 이런 걸 바라고 했는데 어, 했는데 회사가 너무 힘들게 하면 도망쳐.
응. 이미 빠져, 이미 터졌어. 응, 응, 어, 응, 응, 응,
어, 도망쳐. 어, 난 돈 어떻게 벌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음, 나 그럼 돈은 어떻게 벌어?
응,
그랬더니 어, 그럼 우리 회사 소개시켜줄게. <laughs> 참고로 그 친구가 라이브에서 자기네 회사 직원들이 잠을 <laughs> 며칠째 못 잔다.
어, 어. 맨날 다 퇴사한다고. 어.
어, 맨날 다 퇴사한다.
그 회사 들어오라고?
이런 발언을 해놓고 저한테 어, 회사 소개시켜주겠다고.
그 회사 들어오라고?
그래서 내가 어, 어? 어, 어?
어, 근데 이거 다른 멤버가 반응하는 그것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그러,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서 그 다음 멤버한테, 다음 다음 멤버한테 근데 친구야, 내가 방금 이 친구한테 이 질문 했더니 입사 권유를 받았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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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그랬더니 <laughs> 도망쳐. 그게 두 번째예요. 황당한 말 두 번째. 응.
아 이거 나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아, 뭐 누군지 모르니까. 어, 누군지 모르잖아. 응.
어 그래. 그래.
도망쳐라고 답변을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에 대한 이어지는 스토리가 있는데 그래서 그 다음 영통에서 <laughs> 이 친구가 도망치라고 했다.
맙소사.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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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 나한테 대체 어디에 들어가라고 한 거냐.
야, 야,
너네 회사 괜찮은 회사 맞냐? 그랬더니 어 우리 회사 조, 좋은 회사야. <laughs> 이 친구가 이 친구가 투정을 많이 부려서 그런 거야.
어. 투정을 많이 부렸대.
음.
음.
그렇게 수습을 한 적이 있었다.
아,
음.
응. 누나가 너에게 뭔가를 잘못했니?
결, 응.
그랬더니 아니야 우리 회사 좋아.
음.
네, 되게 하시던 그분이 떠오르네요. 저도 당황했습니다.
음, 음.
어, 아이돌에게 어, 소속사 입사 권유를 받을 줄은 몰랐어서 당, 당황했습니다.
근데 그 회사 도망치라고.
네.
세 번째 썰을 풀어주시죠.
세 번째가 이거는 그 전에 스토리를 좀 알아야 되긴 하는데
응.
음.
예, 저희가 멤버랑 같이 사진을 찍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응.
근데 저는 철저하게 아시다시피 뼈대 있는 집안의 <laughs> 유교걸이라서 접촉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벼 아.
멤버와 항상 어느 정도의 거리가 있었으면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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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손도 잘 안 잡는 편이라서. 근데 보통 그런 같이 사진 찍으면 아무래도 가까이 있잖아요. 네, 가까이 있는데 제가 어, 멤버분께 어, 붙지는 말고 <laughs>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응. 아, 아,
예, 가까이 다가오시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마음에 너무 부끄럽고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부, 부, 붙지는 말고 라고 했었는데 그걸 다른 멤버분들이 보고 계셨거든요.
아, 아.
<laughs> 그래서 그 사진 이벤트가 끝나고 팬싸를 진행하는데 누나, 누나는 그럼 혹시 비혼주의야? <laughs> 미쳤나봐. 그리고 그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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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 비,
그런 깊은 대화를.
그리고 그래서 남자친구랑도 스킨십을 안 하냐고 물어봤어요.
비혼주의냐고 물어봤어. 아, 아, 아,
그래서 내가 어? 어, 남자 남자친구랑 바닷가나 해수욕장이나 이런 노출 있는 곳을 안 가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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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스킨십을 이렇게 안 하냐? 그런 질문을 받아서 제가 어, 어 유, 유교걸이라서 그렇습니다.
음, 음, 음.
라고 대답을 했고 그 이후로 제 별명은 유교걸이 되었습니다.
교거리 누나 됐지 교거리 누나.
어, 어, 티오의 교걸이 누나라고 써주시더라고요.
교거리. 응.
감사합니다. 정말 재밌는 에피소드가 되었어요.
진짜 너무 웃긴다.
아, 웃겨.
음.
아니, 아이돌이 비혼주의냐고 물어보는 거.
네.
진짜 황당합니다.
아, 아, 웃겨.
나도 나도 얘기해야 돼?
이 썰을 이길 수가 없다.
아, 너 얘기한다며.
나는 그냥 짧은 것들이어가지고
음.
뭐 어때?
어, 그러니까 내가 저기 퇴근하고 대면을 갔을 때 화장품을 안 챙겨온 거야.
응, 응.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화장을 하지 않거든요. 팬싸를 갈 때가 아니면 출근할 때 화장을 안 하는 사람인데, 어, 근데 화장품을 아예 안 가져온 거야.
그치. 니네 회사는 화장 안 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뭐, 어, 그러니까 안 하고 갈 순 없잖아.
그럼 어떻게?
근데 내가 그걸 왜 가지고 왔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도트 선글라스 뭔지 알지?
아, 우리 집 그거?
어, 그거 그거를 내가 가방에 그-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아, 내 얼굴을 가리면 되지. 왜냐면 어차피 그때 마스크 쓸 때였어가지고 아크릴 들고 마스크 쓸 때라.
응, 응, 응.
그래서 그 도트 선글라스를 끼고 이제 대면을 간 거야.
이 사람도 정상적인 사고는 아닌 것 같다.
아니, 이건 아이돌이 황당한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돌이 황당한 거지. <laughs> 그쪽이 더 이 사람 뭐지?
아니 그랬는데 그날은 그날은 두가 두 번을 그런 황당한 얘기 들었는데 가가지고 이제 딱 앉았어.
어, 응,
근데 이제 애가 일단 보자마자 조금 황당해 하더라고.
응, 응,
내 얼굴을 보고 그래가지고 누, 누나 그 뭐야? 그래 그래 그러길래 내가 아 나 오늘 화장을 못 해가지고 얼굴 좀 가리고 오려고 그랬더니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문제가 되지 않아?
응, 응.
라고 한마디 하고 그 다음 다음인가 다음인가에 앉아 있었던 친구도 근데 걔는 보고 뭐 막 이렇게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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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만 이제 그 어 누나 그 8비트 선글라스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처음에 그래가지고 어 맞아 그 얘기 그렇다고 들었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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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뭐 걔도 일단 그걸 왜 쓰고 왔냐고 물어봐서 이제 뭐 이러이러하다라고 얘기 대답을 해줬더니 티오를 쓰는데 누나 8비트로 비트박스 할 줄 알아?
그게
라고 얘기를 했어.
이건 좀 황당하다.
누군지 알겠어.
어.
누군지 알겠어.
이건 좀 황당하다.
진짜 황당하다.
이건 좀 황당하다.
그게 뭐야?
어, 어? 어? 이 그러고 넘어갔고 근데 그 똑같은 멤버가 그 다음에 한참 뒤에 이제 팬싸를 하는데 제가 인덱스를 항상 그림을 그려간단 말이에요.
어, 어,
근데 그때가 설 때였어 설.
응, 응,
그래가지고 이제 설날에 그 저- 절하는 그림을 그려갔는데 그 친구는 워낙 그냥 본인 자체가 약간 황당한 짓을 많이 하는 친구여가지고 약간 그랜절하는 그림을 그려갔단 말이야.
응, 응.
어 그랬더니 딱 그거 보자마자 아 뭐야 이거 그랜절하고 있네 그랬더니 갑자기 날 쳐다보면서 누나 그랜절 할 줄 알아요?
아, 응.
이러는 거야.
갑자기
어 나한테 그래서 내가 그 그랜절을 왜 왜 해? 그랬더니 다들 집에서 그랜절 해보지 않아요? 이러는 거야.
목 부러져. 목 부러져. 못 보고 싶냐?
자기 뭐 뭐랬지? 집에서 침대 위에서 맨날 그랜절 한다는 거야.
그래도 안 돼.
어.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그게 그게 두 번째.
그게
진짜 황당한.
황당하다.
그게 뭐야?
이, 이 영상을 이 영상을 혹시라도 지나가다가 보시게 되는 아이돌 관계자분들이나 아이돌분이 계시다면 그랜저를 보통 사람이 하면 보통 목이 그냥 부러져요. <laughs> 죽어요.
아니 이거 심지어 나 영상이 있어. 왜냐면 대면을 내가 가서 직접 들은 얘기들이기 때문에 영상이 남아 있어요.
아, 아.
증거 자료가 필요하시면 증거 자료 제가 제시해드릴게요.
정말
어,
저를 왜 하는
황당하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저기 내가 영통하거나 할 때 대면을 가거나 할 때 맨날 이렇게 준비를 안 해가면 헛소리를 한단 말이야.
건데 도대체? 응,
근데 대본을 써가면 자꾸 그 대본이 읽다가 끝나버리니까 이제 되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드립을 칠 계획을 세웠어. 근데 그 드립이 뭐였냐면 이제 아이돌한테 그 자기네 부모님이 이제 우리 서로 부모님이 아는 사이다. 그럼 이제 처음 놀랄 거 아니야.
응,
어, 우리 부모님 아는 사이, 부모님끼리 아는 사이라고 했는데, 어, 근데 돈 관계가 얽- 얽혀 있다.
응, 응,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또 당황할 거 아니야. 사실 돈 관계 좋은 관계가 아니니까. 그래서 무슨 돈 관계인데? 이렇게 물어보면 사돈 관계라고 말하는 드립을 치려고, 응, 드립을 치려고 준비를 했어.
응. 아, 아, 아.
준비를 했는데 마침 또 제가 최애랑 성씨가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좀 섞은 거야. 왜냐면은 이게 이미 딴 사람이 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눈치 못 채게 하려고 그런 걸 좀 넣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제 그 얘기를 했지. 땡땡아, 우리 성씨가 같잖아. 그랬더니 어, 어, 어. 근데, 근데 우리 부모님한테 혹시 몰라서 물어봤더니 우리가 아는 사이라고 하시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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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더니 우리 아는 사이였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했- 했는데 어 근데 돈 관계로 얽혀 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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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더니 막 약간 당황을 해. 살짝 당황을 하면서 아 이렇게 쭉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뭐 그렇게 아는 사이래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그래? 어, 어 근데 근데 누나 어디 정씨인데? <laughs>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런 말이 나- 나올 줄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어? 어디 정씨지? 나? 도, 동네 정씨인가?
음.
그랬더니 동네 정씨면 나랑 같은 정씨 아닌데?
아,
음.
라고 하는 바람에 내가 어
음.
드립이 안 됐군.
드립이 망해서 그래서 이제 했더니 이러이러하고 사돈 관계라고 했더니 갑자기 냅다 절을 하더라고.
음.
근데 절을 하고 났더니 근데 사돈 관계가 어떤 관계야?
아.
아, 거기서부터.
어, 그 우리가 그래서 어떤 관계야 사돈 관계인
어.
애초에 할 수 없는 드립이었네.
거지?가 어,
드립이었다. 어, 그냥 망한 드립이었네.
아, 아,
어, 그랬다.
어.
거기부터.
음.
어.
무슨 무슨 정시래?
음.
그건 뭐 안 물어봤어.
몰라.
그냥 뭐 몰라. 뭐 그랬대.
그래서
그런 걸 알아야 되나?
어, 그래서 그거를 그날 내 영통 있고 그 뒤에 제 대면이 있어가지고 대면에 가서 아 어떻게 사돈을 모를 수가 있냐 이제
궁금하잖아.
음,
그랬더니 그 헷갈렸대. 자기의 형의 부인도 사돈이잖아. 그래서 형의 부인인가라고 생각해서 절을 한 거래.
음,
어, 형수님인 줄
아,
형수님.
알고.
그래서 외국에서 오래 살던 애들은
음. 그래서 그래서 본인은
그랬다.
본인은요?
생각하셨나요?
지금 생각난 거는 막 앞에 너무 어이없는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하나는 왜?
응.
하나가 아니야 심지어.
왜 벌써 웃어?
어 하나 하나는
어,
어디였어?
하나는 이제 그거지 그것도 약간 립 서비스긴 한데 그거지. 나는 누나가 데뷔해봤으면 좋겠다고.
어.
아
어? 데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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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뷔해봤어.
데뷔하라고?
난 누나 데뷔해봤으면 좋겠어.
왜?
그걸 해야지 이제 자기가 이제 나한테 맞는 받고 있는 이 마음을 내가 이렇게 하면은 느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약간 이런 감동 멘트였거든.
아.
멘트는 감동적인데 말이 너무
어.
황당하긴 하다.
황당하다.
데, 데뷔하라고?
데뷔해봤어.
예, 되게 깜짝 놀라가지고 뭐라고? 되게 감동 멘트 했는데 뭐라고? 뭔 소리야? 나는 옆에서 아 얘는 얘는 이제 아니 준비를 했을 거 아니야.
짜게식의 목, 아 너무 알 것 같아. 약간 짜게식의 목소리로 뭐?
얘는 이 말을 준비를 했을 거 아니야.
어.
그래서 뭐라고? 뭔 소리 하는 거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면서.
<laughs> 이러고 있는데 아 난 누나가 데뷔를 해봤으면 좋겠어. 이러면서 이 얘기를 듣고 아 예, 감동 멘트였구나 그래.
음.
아
그 하나는 그거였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음.
진짜 황당하다.
개인 영통을 하면은 폴라를 다 주던 시기가 있었어요. 지금 뭐
음.
개쓰리.
개 같은 확률로 개쓰레 같은 확률로 어 어 어.
이걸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아까.
어, 맞네.
예, 갱신이 이제 뭐 한 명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이제 그것마저도 뽑기를 하는 시대가 되었는데 옛날에는 이제 폴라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 약간 그런 욕심?
아, 그래, 그래, 맞아. 아, 아, 아,
그 누구도 갖고 있지 않은 폴라 포즈를 갖고 싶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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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 포즈를 지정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 영통을 일부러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진짜 쥐어짜내서 그 누구도 하지 않은 포즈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한 게 이제 그 이광규 씨의 그 대머리빔
아, 어, 했어? 어. 그게 뭐야?
아 머머리빔.
머머리 머머리
예, 예.
이거?
네. 아니 이거였어 이거. 약간 이런 거였어.
아, 그 이거야? 어.
머머리 빔.
어, 어, 그거를 이제 신청을 했는데 이제 신청을 해놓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영통을 한 거죠. 영통을 하면서 이 궁금한 거야. 이거를 먼저 찍었는지 찍고 영통을 한 건지 영통하고 찍을 건지 그래서 아 혹시 폴라 찍었냐 했더니 고민하다가 아 찍었다면서 하면서 어 잠깐 누나가 뭐 했더라 라고 하면서 여기 내가 보지마 보지마 했는데 어, 얘가 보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왜 누나 정수리 괜찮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정수리 괜찮아 라면서 어, 난 그냥 그냥 폴라를 갖고 싶었을 뿐인데
괜찮아.
정수리 괜찮네.
정수리가 안 괜찮은 사람이었어.
어 정수리 횡한 횡걸이 되어버렸어. 그래서 그 누구보다 빡빡하다고 얘기해주고. 예.
아, 이, 여기 이 자리에 그 누구보다 숱이 많으신 분인데
음. 예, 예.
네.
그 다음 팬사 때 가서 보여줬나? 아무튼. 예.
아, 그래서 실제로 그 폴라가 왔어?
아유, 그거 왔고, 어,
되게 예쁘게 잘 찍었어.
아, 그래?
어.
예쁘게 잘 찍었고, 이 두 분이 아주 예쁜 탁구를 해주셔서 만족스럽게 잘 번갈아
아,
음.
끼면서 들고 다녔습니다.
너무,
음 아쉽네요. 오늘 없는 게 아쉽네요.
음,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너무 웃기다.
음.
아, 너무 웃기네.
예.
아, 그랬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
와.
아, 포기 얘기해줘.
자, 그러면 이제 전가요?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예.
예.
짜잔, 짜잔, 짜라란.
그게 뭔디?
공식이 했을 때, 아, 이건
짜라란.
이건 좀,
좀.
좀, 이게 아까 나온 그,
아 이건 다 해서
아,
이미 다 했죠.
이건 다 해다.
이미 아까도 얘기했는데,
어.
예.
뭐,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스펠링 틀린 거, 뭐, 빼먹은.
앨범에서 멤버가 빠졌다.
와 이거는 진짜.
아, 이건 좀, 근데 이거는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요즘 특히 그건 있었어요.
어허.
그, 이제 그 약간 글로벌화 되면서 외국어를 같이 쓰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너무나도 영어를 우선적으로 쓰다 보니까 영어 번역을 할 때 약간 영어가 이게 뭔가 싶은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거는 한번 검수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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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누구든 상관없이 모든 전체 아이돌이
음.
맞아, 맞아.
하여튼 그거 그거지 뭐. 그래서 그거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응? 왜?
아 저는
늘 검수를 했으면 좋겠다. 음.
정신, 정신 조금
챌린지 올라왔어.
음.
바짝 잘 차리시길 바랍니다.
네.
네.
뭐 그거지 뭐 그 뭐든 뭐든지 그 특히 제품이 나왔는데 제품의 이름을 틀리거나 뭐 제품에서
검수를 하십시오.
어허.
뭔가 하자가 있으면 그건 바꾸기도 힘들고
음.
검수를 하십시오.
뭐 그런 거 그런 거지.
음, 뭔가 업데이트돼서 들어갔는데 없다? 아, 이놈들 또.
아 좀 아 그래서 아 이건 좀 뭐 그거는 근데
음, 음.
음.
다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희는 항상 물품을 구매하는 소비자라는 걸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팬걸이라고 하지만 결국은 소비자예요.
그래. 음.
판매자로서의 음, 역할에 충실하셔서 판매하는
음.
소비자 맞습니까?
물품에 하자가 없는지는
음.
호갱 아니고요. 소비자 맞습니까?
소비자입니다.
맞습니까?
소비자입니다.
그런 거지 뭐.
나는 소비자인데 쟤네가 날 호갱을 대하는 너무해.
음, 맞습니까? 소비자 맞습니까?
또르르 또르르.
난 소비자인데.
그랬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아까 좀 얘기를 했어가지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네.